신화 일체 승부 출발 드림팀. 네,
십오.
그렇습니다. 아, 지금 제 뒤에 보면은 최고의 연예인 수명이 계신데 사십 대의 우리 큰형님 세 분 나오셨죠.
예. 예.
홍서범, 조영구, 여홍철 선수. 박수 한번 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여홍철 선수가 지난번 슈퍼레이스 깃발 잡기 일 위였고요.
일 위에서.
예.
오늘 기대되는 아이돌들 좀 볼까요? 그리고 천지, 그 다음에 이 김동준, 우리 세용이, 아, 그리고 예, 오송이, 개그계에서 이승현, 에, 아니, 저, 앉으시라고요.
민호, 그 다음에 천지. 세, 세용이도 오랜만에. 오성이. 세,
예, 김기열, 아, 김기열, 예. 아, 키 커요. 김기열 키 커요. 정범균, 아, 유재석한테 안부 좀 전해주세요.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쇼리, 일어나지 말고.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박, 알겠습니다. 박재민, 아, 그리고 신우 씨, 그리고 김승현, 네. 아니면 우리 연예인 스무 분들 대 열 명, 일반인 다섯 분, 연예인 다섯 분, 총 사 개조로 나뉘고요. 깃발은 다섯 개가 됩니다. 그래서 총 스무 명이 통과를 하게 되겠습니다. 선물은 과연 어떤 선물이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 일 조 호명하겠습니다. 조영구, 박재민, 변기수, 틴탑의 천지, 쇼리, 노승일, 김광식, 강민욱, 한승엽,
저희가 며칠 있다가 또 이제 새로운 앨범이 나옵니다. 오늘 깃발 뽑기를 잘해가지고요. 또 이 분위기 타가지고 성적도 좋았으면 좋겠어요.
자, 슈퍼레이스 깃발 잡기 일 라운드 열 명이 대기하고 있고 다섯 명만 다음 라운드로 진출합니다.
강민욱, 김광식, 노승일, 한승엽, 이재준, 병기련.
자, 출발했어요. 자, 출발했어요. 자, 출발했어요. 자, 드림팀이 뒤쪽에 어, 역시 시청자가 세 명이, 역시 시청자가 세 명이, 시청자가 세 명이, 자, 지금 세 명이, 세 명이, 자, 지금 시청자가 세 명이, 자, 지금
조영구 마지막에 넘어지고 말았어요.
와.
서주세요, 서주세요. 지금 뭔가 좀 짰다고 자꾸 얘기하는데 박재민 씨 무슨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시청자 여러분들이 드림팀을 전원 탈락시킨다고 다섯 분이 전부 왼쪽으로 왔어요. 제가 제 앞에 있는 깃발을 막 낚아채셔가지고 제가 반대쪽으로 뛰었어요.
전략 짰잖아요. 여러분들은 못 짰잖아요. 아, 그럼 누가 손해예요?
저희죠?
아, 예.
작전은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럼요. 작전은 좋은 거죠. 어, 천지야, 천지야, 야, 변기수, 야, 갖다 꼽아놔, 꼽아놔. 어, 갖다 꼽아놔. 세트야. 어, 야, 그리고 쓰면 안 돼. 기분이 어떠세요? 어.
자, 쇼리, 어, 쇼리 다리 안 올라가. 아, 쇼리 다리 안 올라가, 쇼리. 야, 자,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 영홍철 선수.
막내 천지.
침구 세트. 아, 한강변에 가서 주무실 수 있는. 주시죠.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저희의 우상이신 홍서범 선생님 거를 뽑겠습니다.
아, 홍서범 형님. 한우 세트. 아, 한우 세트 갖다 오세요. 예, 어, 어, 어야. 일초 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저는 협찬의 대왕이신 조영구 형님.
저요, 그 협찬의 대왕. 나와주세요. 알겠습니다.
어, 제가 나이가 사십 대고 이쪽은 이십 대거든요. 저 중간에서 뛰면 안 될까요?
안 됩니다. 네.
네, 저희는 드림팀이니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김승현 씨. 우리 저 시즌 원에 뭔가
재민이가 돼야 되는데. 누구였지? 완전 빠른데.
너무나 놀랍게도 드림팀은 결승에 저희가 드림팀 탈락하신 분들에게 패자 부활전을 드립니다. 닭싸움 대결이 되겠습니다. 나와주십시오. 단 한 명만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단 한 명. 준비 시작! 시작! <laughs> 네. 자.
올라가기 때문에 자, 박재민과 신우, 이승윤 탈락,
그렇죠. 자, 이승현 탈락.
하민우 탈락.
준비 시작!
자, 지금 현재 열 명입니다. 자, 이 중에 한 명이 결승 라운드에 참여를 할 수 있는 패자부활전.
변기수.
자, 변기수. 결승 라운드에 참여를 할 수 있는 패자부활전.
변기수.
자, 변기수.
변기수.
자, 변기수. 천지 위험했어요.
어, 천재 살았어요.
자, 지금 정범균 탈락.
범균아, 범균이 저 손 놓으면 탈락이야. 손 놓으면 탈락이야.
정범균 위기예요.
손 놓으면 탈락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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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이야.
자, 탈락한다니까 달려듭니다.
탈락이야.
정범균 탈락. 자, 천지 최성조.
자, 잠깐만. 이쪽 네 명 오세요. 세용, 최성조, 천지, 신우, 쇼리 이쪽으로 오세요.
지금 현재 다섯 명 남았어요.
여러분, 일단 우리 등치대로 합시다. 어? 신우 대 최성조가 둘이 붙죠. 자, 준비!
자, 신우와 자, 최성조.
시작! 자, 손 놓으면 안 돼.
어, 제대로 지켰어요.
와, 장난 아니에요.
자, 이 여세를 몰아갈 것인가?
자, 자, 최성조, 세용, 천지, 쇼리 공격 들어가겠습니다. 네.
자, 아무래도 이제 작은 선수들에게 핸디캡을 좀 줬는데, 자, 신우가 일단 목표가 되겠네요.
어, 신우 목표가 됐나요?
자, 사 대, 자, 천지도 그걸 보고서는 지금 움찔합니다.
자, 나머지 세용, 천지 들어가세요.
자, 어, 쇼리는 지금 충격이 커요.
들어가세요. 세용 들어오세요. 아, 세용, 아, 스스로.
어, 신우! 스스로 다리를 내렸어요.
자, 자, 안에 들어가세요.
천지, 세용, 최성조. 자, 세용.
자, 최성조 잠시 쉬겠습니다. 최성조 잠시 쉬겠습니다. 천지하고 세용 둘이.
<laughs>
자, 최성조 잠시 쉬겠습니다. 거기 들어가세요.
자, 아이돌 두 대표.
아이돌 대결 봐야죠.
예, 세용과 천지. 자, 재하냐 틴탑이냐. 아, 세용. 자, 재하냐 틴탑이냐. 아, 세용.
탈락, 천자, 최성조.
자, 자, 천지도 조금 지쳤는데요.
와, 와, 와,
오, 오, 겁없이 찍습니다. 아, 찍습니다. 아,
최성조 성공.
패자 부활전 서바이벌 닭싸움을 통해 드림팀의 퍼펙트
아,
에이스 최성조가 부활에 성공.
최성조 성공.